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가 왜 신경 쳐야 돼? 뭐야 뭐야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? 아닌 것 같아. 자 성대 무사인가요? 어? 바로 여러분. 어? 너무 신거 아니야? 담배를 너무 많이 폈네 이러면 진짜 고안 올라가 진짜로. 이러면 안 올라가. 일부러 내는 목소리일지 아닌 <laughs> 본인 목소리일지. 두어트러프 가바스키 사드시. 나를 두고하다 삼년산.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. 설마. 이건 이빈이 녹화 가셔야 돼. 뭐야? 어? 아니야 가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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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. 괜찮은데? 아이 아 아, 노래. 하... 아니야 아니야 아이목소리안 <laughs> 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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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너무 신거 아니야? 매치가 안 돼요. 노래를 가슴으로 해요. 저 사람의 울림이었어. 홍대 쪽에서 헤어디자이너 하시는. 실장님 실장님. 내가 컴바냐. 내일 컴바냐. 내일 컴바냐. 내일 컴 내일 바냐 내일 컴바냐. 내일 컴바냐. 내일 컴내내가이바냐 내일 컴바다고 전하고 쓸쓸할 때 오, 내가 너의 보따리라 어 나는 너의 Yeah, 영원한 노래요. Yeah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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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yeah. 제 노래를 듣는 사람들이 내날 끝까지 무대에서 하고 싶습니다. なるのじゃ 습니다 아, 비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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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의 무대, 최고의 무대. 너무 울컥했어요, 진짜로. 자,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린 당신은 누구십니까? 네. 네.